네가 핑계를 댈 수 있다니까? 아니 저는 지금까지 못 소린 이유가 남중 남고를 나와서 그래요. 그럼 사람들이 뻘칵 공대만 가지 마세요 이런 분위기인데 저 남녀공학 나왔는데 못 소립니다. 바로 이렇게. 야 근데 솔직히 남고는 재밌을 것 같지 않니? 남녀공학 가면 연애할 수 있을 것 같아? 없지? 그럼 남고가 변명거리라도 생기잖아. 이씨. 남고는 좀 비위생적일 것 같다고? 여고는 씨발 위생적이냐? <laughs> 니네 그 족같은 환상 좀 깨라고. 남고가 더 깔끔하다고? 아 그건 아니야. 둘 다 더러우면 둘 다 더럽지 남고는 더 깨끗하다 이런 건 없어요. 친구야, 네가 남녀공학 가도 연애를 못할 것 같아. 친구들은 남녀공학 다 연애하는데 니만 못해. 인기 많은 남자애들, 인기 많은 여자애들 있을 거 아니야. 발렌타인데이 초콜릿 받고 사탕 받고 다 하는데 한두 개씩 홀라당 홀라당 빼먹고서는 난 이거 먹었으니까 됐어 이러고 발에 여자친구 와갖고서는 꽁냥대고 있고 꼴 봤잖아 씨발 새끼들. <laughs> 남고 가면 일단 그 꼬라지 안 봐도 돼. 네가 핑계를 댈 수 있다니까? 아니 저는 지금까지 못 소린 이유가 남중 남고를 나와서 그래요. 그럼 사람들이 뻘칵 공대만 가지 마세요 이런 분위기인데 저 남녀공학 나왔는데 못 소립니다. 병신! 바로 이렇게. 아 물론 남고 여고 나와갖고 연애는 다 해. 연애가 힘든 건 맞긴 맞잖아. 연막을 하나 주라고 남고라는 거를. 내가 만약 남고 가지? 유튜브 하나 팠어. 유튜브 알고리즘에 그런 거 많이 뜨잖아. 흔한 남고의 쉬는 시간 막 이런 식으로. 야! <laughs> 그런 것만 전문적으로 한 유튜버가 되는 거야. 3년 동안 유튜브에 키워놓지? 그러고 공대 가면 돼. 공대 4년, 남고 3년, 유튜버 7년 하면 안 뜰 수가 없어. <laughs> 군대 브이로그도 그건 씨발 잡혀가잖아 미친놈아. 띵!
남고 재밌어 보이던데 나도 남고 가고 싶었는데 못감 여자라서.
본 사용 가능해도 찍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. <laughs> 아 아쉽게 못 갔네. 야 진짜 아쉽다 너. 염색체 하나만 달라서도 갈 수 있는데, 아 하필 염색체가 XY가 아니고 XX라서 이거 하나만 달랐어도 갈 수 있는 건데. 야 존나 아깝다 그지? XY가 여자 맞지? 저 빡대가리. 아우 저 빡대가리. <laughs> 야 너 고등학생 아니야? 너 고등학생이 성인한테 아우 저 빡대가리가 맞는 표현이야? <laughs> 중3이라고? 야! <laughs> 중3한테 아우 저 빡대가리 소리 들었는데 기분이 어떠니? 내가 다시는 안 헷갈리게 해줄게. XY, XX 다시는 안 헷갈리게 외운 법 알려줄게. 솔직히 우리 방에서 이렇게 외운 사람 있을 거야. 근데 남 부끄러워서 얘기 못했을 거야. XX, X, Y 남자한테만 있는 거. <laughs> 저는 이렇게 외웠습니다. 나만 이렇게 외운 거 아니야? 너는 어떻게 외웠지? 남자한테 가까워 보이는지. 비주얼만 봐도 이쪽이야. 야 맞아. 너네 그거 봤어? 남자들의 난제. 남자들 키, 몸무게, 여기 크기 240 돼야 한다면 배분 어떻게 할래? 친구가 개뜬금없이 말한 건데 질문이 병신 같아서 웃기네. 키 240 슬렌더맨. <laughs> 진지하게 고민돼. 일단 여기 남자들 특 요거 고정값임. <laughs> 요거 고정값 미리 정해놓고 요거 빼고 시작함. 한 225부터 시작함. 아 이것만 240 되냐고요? 되겠냐? 240이라는 숫자가 진짜 황금 밸런스야. 182, 55, 3.
어차피 못 쓸 거 키에 뭘 봐. <laughs> 야, 3 할 거면 그냥 여기 2cm 더 늘려. 185 만들어! 저는 어떻게 할 거냐고요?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이렇게 시작이죠. <laughs> 키 플러스 몸무게 225. 키를 만약에 180으로 맞춰버린다면 45가 돼요. 180에 45는 안 되잖아. 15로 키를 좀 낮추면은 50이 되나? 이거 이래도 너무 멸치 아니니? 그럼 170? 존나 애매한데? 형 그냥 마지막 골 줄이자. 그건 안 돼! <laughs> 그건 여기 할 수 없어. 자존심 했지? 이만 줄여보자고. 아 싫어! <laughs> 몸무게 2kg 늘린다고 달라질 거 크게 없어. 키 2cm 늘린다고 크게 달라질 거 없어. 하지만 이쪽은 2cm, 야, 체감이 달라. <laughs> 이거 쓸데없이 고민하게 된다니까 이거? 개씨알데기 없는 고민하게 돼.
또 날 채워주는 영감 가득.
몸무게를 찌울 수 있잖아. 아, 야, 그런 식으로 가면은 저게 의미가 없지. 고정으로 가야지. <laughs> 야, 너 왜 그래? 너 왜 그래, 애한테? 애가 좀 상상력이 풍부해갖고 그런 말 할 수도 있지. 왜 갑자기 대놓고 찐따 새끼라 그러면 어떡해? 내가 제일 나쁘다고. 아니, 내가 뭐가 나빠? 난 대인배임. 지 입으로 지가 대인배라는 새끼가 제일 위험한 새끼야, 진짜. 제일 위험천만한 새끼야. 괜찮아, 괜찮아. 우리는 이해해. 그럴 수 있다 생각해, 우리는. 밴댕이 소갈딱지라고. 야! 니네 진짜 너무한다. 얼굴도 모르는 애한테 밴댕이 소갈딱지가 뭐야? 걔 울잖아. <laughs> 야! 야! 우냐? 울어? 야, 나 얘 운다! 야, 울지 마.